<laughs> 살다 보니까 이런 고급스러운 차를 다 타보고. 안녕하십니까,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에피션트로 바꿨고요. 승차감이 거의 미친 수준입니다. 진짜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. 740i도 미친 듯한 승차감인데 <laughs> 솔직히 740i랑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진짜 승차감이 눌러주는 것도 눌러주는 거고요. 댐퍼의 세팅이나 무거운 차량을 지탱해주는 댐퍼의 <laughs> 세팅 수준이 롤스로이스급인데요, 진짜. 찍혀있는 킬로미터를 보니까 왕복은 말도 안 될 것 같고 대구 정도? 대구 정도 왕복이 가능할라나? 일단 왔다 갔다 한번 해보기는 하겠습니다. 시도는 해볼 거예요. 시도는.
빠르고 편리합니다.
제가 설정한 목적지까지는 60km가 남아 있습니다.
307km의 가용거리가 남은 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고요. 50%밖에 남지 않은 배터리가 지금 문제인 거거든요. 이제 50%가 됐습니다. 이론적으로만 따졌을 때는 여기서 딱 돌려서 이제 돌아가야지 서울까지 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여기까지 몇 킬로미터를 왔냐? 269.1km를 왔으니까 사실 여기서 딱 돌아가면은 538km 정도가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이제 총 가용거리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도대체 왜 이러고 다니는 건지 모르겠네. 저 봐요, 저 봐. 저 앞에 지금 한 4대가 쭈루룩 달리고 있으니까 저 뒤에 있는 차들이 가질 못하고 있잖아요. 328.5km를 돌아다녔고요. 킬로와트시당 5.5km의 전비를 보여주고 있네요. 16.3km의 배터리를 회복하면서 왔네요. 328.5km를 왔는데도 불구하고 237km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뭐 단순 계산으로는 563.5km 비슷하죠? 계속 550에서 580 사이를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배터리 41%밖에 남지가 않아가지고 서울까지 돌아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중간에 어딘가에서 <laughs> 충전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이제 주행 가는 거리 60km 남았다고.
끝났습니다. 오늘의 장거리 챌린지 끝났습니다. 아, 빡셌다. 지금 현재 총 512km 왔고요. 7시간 36분 동안 달렸고 킬로와트시당 5.5km의 전비를 보여줬습니다. 총 21kWh의 배터리를 회수하면서 돌아다녔고요. 그리고 지금 8%가 남아있는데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51km니까 더해서 563km가 이 차량의 기록입니다. i7 xDrive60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600km는 못 가네요. 600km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다. 뭔가 등치가 크고 무겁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와, 이 앞쪽에 glow 나오는 거 겁나 예쁘죠? 그리고 앞쪽에도 스와로브스키로 반짝반짝 하면서 진짜 DRL이 너무 예쁘네요. 헤드라이트는 LED고 앞쪽에 glow도 LED가 와, 진짜 장난 아닙니다. 포스 쩌네요. 아무튼 600km는 못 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, 이렇게 512km 그리고 총 563km의 기록을 보여줬습니다. i7 xDrive 60의 장거리 챌린지 이렇게 마쳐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내일 i7 xDrive 60 갔다가 엄청나게 좀 빡세게 스포츠 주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기대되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.